반갑습니다. 니캉, 네캉, 바다캉, 영어조합법인 바다캉 대표이사 유원기입니다. 오늘은 해상에서 발생되는 사고 중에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양망기, 즉 그물을 들어올리는 양망기 유압장치 끼임 사고에 대해서 어, 예방을 하기 위한 어, 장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양망기라는 것은 유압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엄청난 힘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어, 작동하는 사람들이 어, 작동 레버와 작업 어, 장소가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양망기에 팔이나 손이나 기타 몸이 빨려 들어가면 작동 레버를 멈출 수가 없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원활하게 어, 유압장치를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가 육상에서는 전기적 풀 cord 스위치라는 어, 전기적 장치로서 제어를 하고 있지만은 바다에 있는 선상에서는 전기적 장치가 원활하지 않고 손이나 팔이 끼어 들어가는 그 상황에서 전기적 장치를 조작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간단하게 유압 어, 펌프에서 유압 모터로 가는 그 유압 라인 하나를 차단함으로써 유압에 의해 돌아가는 양망기가 즉시 위험에서 즉시 정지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개발했습니다. 지금 요 어, 개발했는 장치가 평상시에는 어, 열린 상태에서 유압이 계속 흐르고 있다가 비상시에는 어, 안에 있는 스프링에 의해서 유압을 차단시켜 버리는 스프링 장치를 내부에 어, 저희가 장착을 했습니다. 자, 요 제품이 지금 어, 유압을 차단하기 위한 준비 장치입니다. 지금 이 줄은 어, 지금은 제가 손을 잡고 있지만은 양망기 둘레를 돌아서 양망기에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손이나 팔이 끌려 들어가더라도 몸이나 머리 등으로 이 줄을 터치함으로써 양망기 차단 장치를 제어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평상시에는 이 어, 양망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 이 고정핀으로 지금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 시켜 놓고 이 줄은 어, 양망기 둘레로 쭉 돌아가 있다가 육지에서 사용하는 전기적 풀 cord 스위치처럼 내가 양망기에 손이나 팔이 빨려 들어갈 때 남아있는 신체, 즉 머리, 다리, 몸 등으로 이 줄을 터치함으로써 터치함으로써 양망기에 있는 유압 밸브가 차단되는, 유압의 흐름을 막아버리는 이 장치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장치는 어, 완성된 상태이며 지금 어선이나 어, 기타 어, 유압 장치에 설치하여 실제적으로 양망기가 작동되는지 여부는 일 차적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어, 본격적으로 양산 절차에 들어가서 이 양산된 제품을 어, 어선들에게 다양하게 보급함으로써 어, 우리들이 어, 해상에서 발생되는 선원들의 위험사고를 어, 방지할 수 있고 발생하는 사고더라도 어, 사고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어, 그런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 영어조합법인 바다캉은 해상의 안전을 위하여 다양한 안전장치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항상 바다의 안전은 영어조합법인 바다캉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